자, 이제 본문 네 번째. 아, 이제 슬슬 마지막을, 본문 다섯 번째까지 있죠. 본문 네 번째 이제 슬슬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Let's turn our attention to ourselves, Homo sapiens. <laughs> 우리 자신 호모 사피엔스에게 한번 돌려봅시다. 결론은 다시 한번 협력하고 돕고 살자 이런 거예요. How have we managed? Managed to 하게 되면 이제 가까스로 겨우 간신히 뭐뭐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 간신히. 어떻게 오랫동안 이렇게 살아남을 수 있었지? 자, 네안데르탈인들은요, existed, 존재를 했는데, 호모사피엔스와 함께 존재했어요. 언제까지 존재했냐면 대략 4만 년 전까지, 40,000 years ago, 대략, 이때 about은 대략입니다. 대략 4만 년 전까지 함께 이 공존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they were known, 자, 여기서 they는 이제 지칭 조심하자 그랬죠? 우리가 말하는 네안데르탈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알려져 있었는데, 자, 그들이 아는 게 아니죠. 알려진 거니까 수동. To be intelligent. 자, 똑똑하고요. 인간만 똑똑했던 게 아니에요. 그리고 physically superior. 오, 이 신체적으로, 육체적으로 더 우월했대요. 우리 호모사피엔스보다. 그래서 또 문법 혹은 어휘, 어휘에 좀 가깝겠네요. 여기다가 이렇게 than을 썼을 때 than을 쓰지 않도록 비교하는 문제로 출제가 됐을 때 to를 쓸 수 있도록 가야 되는데 뭐뭐보다, 우리 호모사피엔스보다 더 우월했, 선생님 뭐뭐보다니까 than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정확히 알아두세요. than은 앞에 비교급이 나올 때 쓰는 친구죠. 맞죠? 그럼 superior의 원급은 뭐 superior예요? <laughs> 이건 이 자체가 더 우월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뭐보다라는 의미로 to를 가져다 쓴 것 뿐입니다. than 쓰면 안 돼요. than은 항상 앞에 비교급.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다시 한번 지적으로도 뛰어났고 육체적으로는 인간보다 호모사피엔스보다 분명히 더 뛰어났거든요. 그래서 이 네안데르탈인들이 were able to make tools and fire. 도구도 만들 수 있었고 불도 만들 수 있었고요. And had strong bodies. 오, 튼튼한 몸뚱아리를 가지고 있었대요. With well-developed muscles. 잘 발달된 근육과 and broad shoulders. 어깨도 더 넓었대요. 아, shoulder press 열심히 했나 봐요. <laughs> 뭐지? 이러면서. 그럼 도대체 그러면 걔네들은 왜 멸종하고 우리가 살아남았지? Despite these attributes, however. 자, 그러나 접속사는 늘 조심하시고요. 이러한 특징들에도 불구하고 지금 뭔가 다채로워지죠? <laughs> 지금 얘는 문법, 얘는 지금 어휘. 일단 해석 먼저 할게요. 이런 특성들, 속성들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지금 난리 났어요. It was Homo sapiens. 그건 바로 호모 사피엔스였습니다. Who ultimately survived and thrived. 궁극적으로 살아남고 and thrived. 번영, 번창한 건 우리 호모 사피엔스였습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해봅시다. 자, 일단 despite부터. Despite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라는 전치사입니다. In spite of와 같은 표현이에요.
근데 전치사기 때문에 당연히 뒤에 명사를 쓰는 거죠. 그런데 똑같은 뜻을 가진 although, 비록 뭐뭐임에도 불구하고라는 although는 뒤에 뭘 써야 돼요? 주어 동사를 써야 되죠. 구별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얘는 뒤에 명사. 그러니까 이건 해석으로 구별하면 영원히 못 풉니다. 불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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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구하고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문법적으로 구별하는 거. 됐죠? 그다음 두 번째. 지워도 되죠? 자, 두 번째. 우리 이 attribute야. 아, 이거 방법이 없습니다. 이건 진짜 방법이 없어요. 일단 선생님도 원어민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여러분에게 뭐 액센트나 강세를 평상시 수업 때 크게 강조하진 않는데, 뭐 왜냐하면 선생님도 원어민이 아닌데 나도 옆으로 이렇게 꽃게 얘기알죠. 나도 이렇게 옆으로 걸으면서 자, 봐봐, 엄마처럼 앞으로 걸어야지 헛소리 하고 있는 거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액센트가 너무 차이가 나서 하나 조심하세요. 얘는 명사로 쓰일 때는 강세가 앞으로 와요. 그래서 이렇게 명사로 쓰일 때는 attribute 이렇게 쓰이고 특징, 속성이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이때는 뭐 같은 표현이 뭐 quality라거나 여러분들 quality 그럼 품질만 알고 있던 친구들 알아두세요. 특징이라는 단어입니다. trait라거나 그죠? 뭐 feature라거나 future 아니고 feature, feature 알겠죠? 이런 것들이 특징, 속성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laughs> 진짜 방법이 없어. 철자는 똑같은데요. 얘가 attribute, 다시 한번 attribute. 근데 액센트가 강세가 이음절 이상으로 뒤로 와서 attribute 이렇게 쓰이게 되면 얘는 동사가 되고 attribute 하게 되면 동사가 되고 A to B 이런 형태로 쓰여서 A를 B의 탓으로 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아예 다른 뜻이에요. 다시 한번 attribute 하게 되면 특징이나 속성, attribute 하게 되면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라는 표현입니다. 이건 뭐 방법 없습니다. 정리. 아직 하나 더 남았어요. 정리해놓고 요거 하나 더. 필기 됐죠? 자, 그 다음. 그러면 이러한 특징들, 속성들에도 불구하고, 자, 여기까지는 좋아요. However, 그러나 그것은 바로 하면서 내가 뭔가 강조하고 싶은 게 있을 때 it과 that 사이에, 선생님 저긴 who인데요. 일단 that이 기본이에요. That 사이에 내가 강조하고 싶은 걸 주어 빼고, 아, 죄송합니다. 동사 빼고는 다 앞으로 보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주어, 동사, 목적어, 뭐 혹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런 식으로 문장이 구성되어 있을 때 이 앞으로 주어도 보낼 수 있고 목적어도, 동사만 안 돼요. 목적어도 보낼 수 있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도 보낼 수 있고 접속사도 보낼 수도 있고 부사도 보낼 수 있어요. 그냥 이 안으로 그냥 뭔가가 들어가 있으면 이해됐죠? 그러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it that 강조 구문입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다만 강조하는 게 지금처럼 사람일 때는 that 대신에 who도 돼요. 이게 호환해서 쓸 수 있습니다. 공간적 개념이면 where도 쓸 수 있고 시간적 개념이면 when도 쓸 수 있어요. 와우. <laughs> 이해됐죠? 그래서 이게 이때 강조 구문까지 껴있는. 그래서 그건 바로 이러면서 강조해주면 돼요. 그건 바로 호모사피엔스였습니다. 궁극적으로 살아남고 번영했던 건. 아, 난리 났다. 이런 거 시험 문제 내라고 나오는 거죠. 오히려 좋지 않나요? 너무 강렬하게 보여서. 그죠? 계속 봅시다. One possible, 그럼 도대체 이유가 뭐야? <laughs> 도대체 어떻게 호모사피엔스만 살았지? 이제 주제가 나오는 거죠. 하고 싶은 얘기 뻔히 뭔지 알죠? 한 가지 가능한 설명은 is that 뭐냐면 our ancestors, 우리 조상님들은 lived in larger communities, 더 큰 공동체 내에서 살았던 거죠. 자, 또 관계대명사 that 뒤에서 꾸며주고 있고 주어가 빠져 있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고 이런 경우는 생략이 안 된다고 했었죠. Promoted cooperation and the free exchange of knowledge. 그러니까 협력을 증진했고 그리고 자유롭게 지식을 교환했던 사람이 공동체가 크니까 훨씬 더 많은 interaction 상호작용이 있었겠죠. 그래서 더 많은 협력과 더 많은 자유로운 지식의 교환을 증진시켰던 더 큰 공동체 내에 살았다. 반면, 이때 while은 반면이에요. 네안데르탈인들은요, tended to live 사는 경향이 있었는데 in smaller group 더 작은 집단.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I였던 거고 이 친구들은 E였던 거죠. E 어디 갔어요? 아, 우리의 조상님들. <laughs> 참고로 선생님은 I입니다. 우리 제자님들이 저를 E라고 많이 알고 있던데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하고나 인강 찍을 때나 이렇게 또 현장에서 피드백하는 우리 학원 선생님 얼굴 보는 제자님들이나 이렇게 이렇게 하죠. 선생님 평상시에는요 그냥 찐따예요. 있어요. <laughs> 자, 그러면서 계속 갈게요. 자, these social differences. 자, 이게 이제 핵심이죠. 형광펜 쳐주고요. 이러한 사회적 차이점들이 이게 핵심이었던 거죠. 이것들이 may have given, 자, may have pp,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이번 단원의 주된 내용은 아니니까 이 정도만 하고 갈게요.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자, 우리 호모사피엔스에게 competitive advantage. 자, 어떤 경쟁적 이점을 줬을지도 모릅니다. 이 네안데르탈인보다. 그러면서 자, 또 핵심 문법 나왔죠. 분사구문. 컴마 찍고 ing. 그러면서 그럼 원래 문장 원래 한번 굳이 한번 써보면 and it allowed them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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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그러면 또 문맥상 이가 되니까 접속사 지워주고 여기서 그것은 그런 이러한 사회적 차이점들이 여기서는 they라고 하는 게 좀 더 좋겠네요. And they라고 하는 게 좀 더 좋겠네요. 이게 social differences를 여기서 and they 그러한 것들이 이런 사회적 차이점들이 이렇게 보는 게 좋겠네요. 그리고 주어는 반복되니까 지워주고 동사는 두 번 쓸 수 없으니까 ing.
이러한 사회적 차이점들이 그들로 하여금, 여기서 그들은 다시 우리 조상님들 호모사피엔스입니다. 호모사피엔스로 하여금 허용했는데 to adapt, 적응하도록. 이거 혼동, 영혼의 혼동 어휘가 있죠. O가 들어간 adopt는 채택하다, 입양하다, adopt. A가 들어간 adapt는 적응하다. 됐죠? 그래서 계속해서 ever changing environment, 변하고 있는 환경에 적응하도록 허용했습니다. 우리 조상님들이. 이해됐죠? 그래서 뭐가 짱이다? 돕고 살아라. <laughs> 이 말을 이렇게 길게 했네요. 자, 이제 본문 마지막 내용 이어가도록 할게요.